여러분, 집 살 때 등기 서류에 누구 이름으로 할지 이거 그냥 형식적인 절차라고 생각하셨나요? 만약에 이 결정 하나가 정말 딱 한 번의 결정이 여러분의 재산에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든다면 어떠시겠어요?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서명 한 번에 5억 원의 가치가 있다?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좀 과장처럼 들리시죠? 그런데요, 이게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네, 맞습니다. 5억 원. 이 숫자 한번 보세요. 이게 그냥 뭐 비유적인 표현이 절대 아니고요. 부부가 집 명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실제로 이만큼의 세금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트부터 시작해 볼게요. 아마 많은 분들이 너무나 당연하게 선택하는 방법이죠. 바로 단독 명의. 근데 이 단독 명의가 어떻게 예상치도 못한 세금 폭탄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이야기로 시작해 볼게요. 부부가 진짜 평생 같이 열심히 돈을 벌었어요. 그런데 집, 예금, 뭐 이런 굵직굵직한 자산들은 전부 남편 이름으로만 되어 있는 거죠. 아마 우리 집 얘긴데 하시는 분들 꽤 계실 거예요.
그리고 다들 이렇게 생각하시죠. 아니, 뭐 어차피 우리 가족 돈인데 누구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게 그렇게 중요한가? 하고요. 그런데 말이죠. 바로 이 생각이 나중에 정말 정말 큰 문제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실제 상담 사례를 보면요. 문제가 터진 건 바로 이때였습니다. 모든 재산을 혼자 명의로 가지고 있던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된 겁니다.
자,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먼저 5년 전에 아내 이름으로 사뒀던 10억짜리 상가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돈 어디서 났냐? 남편 통장에서 나왔다는 이유로 갑자기 증여세가 약 1억 원이 부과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남편 앞으로 되어 있던 그 모든 재산에 대해서 상속세가 무려 10억 원 가까이 나온 거죠. 이건 뭐 말 그대로 세금 폭탄을 제대로 맞은 겁니다.
보시면 문제의 핵심이 바로 이거예요. 남편 재산 45억 원, 아내 재산은 거의 없는 수준. 재산이 이렇게 한 사람에게 완전히 쏠려 있었던 거죠. 바로 이 극심한 불균형이 어마어마한 상속세의 진짜 원인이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쯤 되면 해결책이 궁금하시겠죠? 네, 바로 공동명의입니다. 지금부터 이 공동명의가 방금 본 이 골치 아픈 문제들을 얼마나 똑똑하게 해결해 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교를 해봐야 확실히 와 닿겠죠? 우리가 꼭 알아야 할 3대 세금, 바로 양도소득세, 증여세, 그리고 상속세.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단독명의랑 공동명의가 얼마나 어떻게 다른 결과를 만드는지 하나씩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양도소득세입니다. 예를 들어서 집을 팔았는데 시세 차익이 40억 원이나 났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게 단독 명의면 한 사람이 이 40억에 대한 세금을 다 내야 하니까 당연히 세율이 엄청 높겠죠? 그런데 공동 명의면 이 차익을 둘로 딱 나누는 거예요. 그럼 각자 적용받는 세율 구간이 낮아지면서 세금이 확 줄어드는 효과가 나는 거죠.
이것만 해도 벌써 3천만 원 정도의 양도세를 아낄 수 있습니다. 아니, 3천만 원도 물론 엄청 크죠. 하지만 진짜 어마어마한 절세 효과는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5억 원의 비밀. 잘 들어보세요. 단독 명의로 쭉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아차 싶어서 절반을 배우자한테 넘겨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22.5억 원을 증여한 게 돼서 증여세가 무려 5억 원 가까이 나옵니다. 그런데요, 만약 처음부터 공동 명의로 샀다면 이건 증여가 아니죠. 그냥 각자 자기 걸 산 거니까요. 내야 할 증여세 당연히 0원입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처음에 어떻게 하느냐, 이 선택 하나로 5억 원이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차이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저희가 처음에 던졌던 질문의 답입니다. 등기 서류에 서명을 어떻게 하느냐가 5억 원을 버느냐 아니면 그냥 날리느냐를 결정하는 거죠.
자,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상속세가 남았어요. 이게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정말 중요하니까 잘 따라와 보세요. 단독 명의일 때 남편이 먼저 돌아가시면 45억 원 전체에 대해 상속세가 약 8억 4천만 원이 나와요. 그리고 나중에 아내가 돌아가셨을 때 또 세금이 나오겠죠? 그래서 가족이 내는 총세금이 10억 8천만 원이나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 처음부터 공동명의였다면요? 남편 재산은 절반인 22.5억 원이니까 상속세가 3억 4천만 원으로 똑 떨어져요. 결국 부모님 두 분이 모두 돌아가셨을 때 우리 가족이 내는 총세금은 8억 8천만 원으로 줄어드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상속세에서만 2억 원을 더 아끼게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더 해볼까요? 양도세 3천만 원, 증여세 5억 원, 상속세 2억 원. 이걸 다 합치면 이게 대체 얼마입니까? 정말 엄청난 차이죠.
와, 공동명의가 이렇게 좋은 거였어? 하고 당장 하고 싶으시겠지만 잠깐만요. 물론 이렇게 장점이 강력하지만 현실적으로 꼭 따져봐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이 부분도 우리가 꼼꼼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죠?
가장 큰 걸림돌은 아마 이거일 거예요. 바로 자금 조달 계획서. 공동 명의로 집을 사려면 부부가 각자 내 돈 어디서 났어요 하고 증명을 해야 하거든요. 근데 이 과정에서 세무당국이 이 돈 출처가 정말 맞나 하고 들여다볼 수 있다는 점. 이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 아내가 소득이 별로 없으면 어떻게 자금 출처를 증명할까요? 여기에 대한 아주 명쾌한 전략이 있습니다. 한 성공 사례를 보면요, 이렇게 했어요. 첫째, 남편이 아내에게 10년간 비과세 한도인 6억 원을 미리 증여해두는 겁니다. 둘째, 집값의 나머지 부분은 각자 자기 이름으로 대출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아내가 아주 적은 소득이라도 그 돈으로 자기 몫의 대출 이자를 꼬박꼬박 갚아나가는 기록을 남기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 돈은 제 돈으로 갚고 있어요 하고 명확하게 증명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그 외에 고려할 점 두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하나는 건강보험료 문제입니다. 공동명의로 재산이 잡히면서 직장이 없는 배우자가 피부양자 자격을 잃고 건보료가 갑자기 오를 수 있어요. 이건 단점이죠. 반면에 종합부동산세의 경우는 오히려 이득입니다. 단독 명의일 때보다 공제 한도가 6억 원이나 더 높아져서 종부세를 아낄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를 슬슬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오늘 쭉 들어보시니 어떠세요? 공동명의는 그냥 세금 좀 아끼는 기술, 뭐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가족의 재산을 어떻게 지키고 또 어떻게 다음 세대에게 잘 물려줄 것인가에 대한 아주 장기적인 관점의 문제인 거죠.
한 전문가가 이걸 딱 한 문장으로 정리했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공동명의는 나 한 사람의 세금을 줄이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 전체의 세금 부담을 줄이는 방법이라는 것. 어떻게 보면 세대를 이어가는 자산 관리의 철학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결국 이건 관점의 차이, 생각의 전환인 것 같아요. 단독 명의가 오늘 당장의 편의성과 관리에 초점을 맞춘 전략이라면 공동 명의는 내일을 내다보고 우리 가족 전체의 부를 지키기 위한 그런 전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전략은 오늘을 위한 것인가요? 아니면 내일을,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까지를 위한 것인가요? 오늘 저희 이야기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